눈이 최대한 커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 눈지방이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을 제거를 하는 게 좋겠죠.
원장님, 이런 눈들은 어느 정도 커질 수 있을까요?
그것 때문에 꼬막눈이라고 얘기를 하신 분들 중에 나는 눈지방만 제거를 할래요, 비절개로 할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아무래도 절개와 비교를 하게 되면 비절개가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원장님, 이 가장 많이 성형을 하는 눈 유형은 어떤 거예요?
아무래도 꼬막눈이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눈지방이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오시게 됩니다. 눈지방이 많은 경우에 눈이 좀 무거워 보이고, 꼬막눈이라고 하면 보통은 이제 눈이 작은 분을 말씀을 하시니까, 눈이 작다고 하면 눈이 커 보이게 하기 위해서 뭔가 계속 이마를 쓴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아 하시고, 그래서 눈 수술을 하시는 분들 중에 가장 많은 유형이 눈지방이 많거나 꼬막눈인 분들이 많습니다. 꼬막눈이라고 하면 저도 참 궁금했었는데 왜 꼬막이라고 하는 용어와 눈이 이렇게 합쳐졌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영어 표현은 아닌 것 같아요. 찾아봐도 이래서 꼬막눈이라는 용어가 생겼다 뭐 그런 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 본인이 꼬막눈이라고 하는 분들을 보면 보통 눈 알이 좀 들어간 경우가 많아요. 눈이 돌출안이 아니고 눈알이 조금 들어가서 상대편이 봤을 때 눈뼈가 더 먼저 보이고 눈알은 더 멀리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더 작아 보이는 경우가 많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 눈뼈 쪽에 있는 지방이 많아 보이는 그런 눈을 보통 꼬막눈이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상담을 할 때 보면 저 꼬막눈이라서 이렇게 상담을 시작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분들은 대부분 그런 공통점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지방이 많은 눈을 보면 피부 아래쪽에는 되게 두꺼운 근육이 있어요. 그 근육이 두꺼운 분도 계시고, 그 밑에 실제로 지방이 많은 분도 계시고, 눈뼈가 나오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안구가 돌출돼서 지방처럼 보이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이게 지방인지 아닌지 먼저 판단을 하는 게 좋은데, 통상적으로 그 부분에 눈 근육이 많아요 뭐 이렇게 얘기는 안 하시거든요. 그래서 눈지방이라고 표현을 하면 그쪽에 볼륨이 많은 분들을 보통 본인이 눈지방이 많다고 표현을 하시고, 쉽게 말하면 지방이 진짜 많으면 다이어트를 하면 지방이 빠지게 되겠죠. 그런 경우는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보통은 그쪽에 볼륨을 차지하는 분들은 피부가 두껍거나 근육이 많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지방만 제거해서는 안 되고 피부나 근육을 잘라버려야 되는 거죠. 지방은 형상이 약간 젤리같이 생겨가지고 구멍만 내서 쭉 짜면 지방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렇게 수술을 하면 안 되는 경우가 많고, 피부나 근육은 잘라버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지방인지 아닌지 이걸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 이게 핵심일 것 같습니다.
사례를 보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전형적인 꼬막눈이라고 하시는 사례를 말씀을 드릴 텐데, 눈을 봤을 때 눈지방이 많아 보이죠. 통상적으로 이 부분에 볼륨이 많은 경우에 이제 눈지방이라고 표현을 하고, 눈하고 눈 간격이 좀 멀어 보이고 눈이 커 보이지가 않고 눈알 자체가 좀 안으로 들어가 보이죠. 여기서 봤을 때는 이 위쪽에 있는 눈지방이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눈 아래쪽 뼈, 이런 부분이 먼저 보이고 눈알은 더 멀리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눈이 작아 보이고 눈을 덮고 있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게 됩니다. 사례자의 경우에는 나는 눈이 작은 것 같아요, 눈을 최대한 커 보이게 하고 싶어요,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상담을 하시겠죠. 그러면 눈을 최대한 커 보이게 하고 싶다, 이런 목표가 정해지게 되면 일단 여기 눈지방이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을 제거를 하는 게 좋겠죠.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 까만 동자가 좀 덜 보이니까 까만 동자를 더 보이게 하기 위한 수술, 그게 눈매 교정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눈매 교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 가운데 눈과 눈 간격이 멀어 보이니까 여기 덮고 있는 부분, 내안각 췌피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앞트임이라고 표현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앞트임을 해서 눈을 좀 길어 보이게 만들고 이런 식으로 수술을 진행하면 좋겠죠. 다른 사례도 한번 볼게요. 이분도 눈지방이 많아 보이고 눈과 눈 간격이 좀 멀어 보이고 눈알이 이 상대적으로 뼈에 비해서 들어가 보이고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눈입니다. 그래서 이분도 아마 마찬가지 계획을 세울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분들의 그 눈을 보면 눈썹이 찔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분도 좀 그런데 바깥쪽 속눈썹은 바깥으로 보고 있는데 안쪽 속눈썹은 약간 눈을 찌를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이걸 안검 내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속눈썹이 계속 안구를 찔러서 눈이 계속 가렵고 눈이 불편하고 심지어 이것 때문에 시력이 떨어지는 분도 많기 때문에 안과에서 안검 내반이 있으시면 쌍꺼풀 수술을 권하는 경우가 많고, 그건 뭐 상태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안검 내반을 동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눈지방이 많아 보이고 반대쪽도 눈지방이 많아 보이고 눈과 눈 간격이 멀어 보이고 눈이 가려우니까 자꾸 눈을 비벼서 속눈썹이 이렇게 빠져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특히나 안쪽이, 안쪽에 있는 속눈썹이 눈을 찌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계속 눈을 비비거나 아니면 실제로 거울을 보고 뽑거나 해서 속눈썹이 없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런 눈이 이제 전형적인 그 꼬막눈이라고 표현하는 거, 그 다음에 눈지방이 많다고 표현하는 그런 눈이 될 것 같습니다.
원장님, 그러면 이런 눈들은 수술하면 어느 정도 커질 수 있을까요?
그것 때문에 상담을 받는 거죠. 상담을 받으시면 제가 이 정도 커질 수 있다고 시뮬레이션을 해드리는 거죠. 이걸 이렇게 눌러서 쌍꺼풀 라인 잡는 걸 부지 테스트라고 얘기를 하는데, 부지 테스트를 하면 눈이 어느 정도 커질지 이런 걸 시뮬레이션을 하실 수가 있고, 뭐 요즘은 사실 성형 어플 같은 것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여기 쌍꺼풀을 만들어 보시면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꼬막눈의 경우, 그리고 이제 눈지방이 많다고 말씀을 하시는 경우 수술 목표를 확실히 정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기본적으로 눈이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눈이 작으면 어떤 방법으로 수술을 할지, 절개를 할지 비절개를 할지, 보통 절개를 선택을 하겠죠. 그 다음에 추가적인 수술을 진행할 때 눈매 교정을 할지 말지, 보통 눈매 교정을 하라고 권하게 되겠죠. 그 후에 트임을 생각하는데 가장 중요한 트임은 앞트임이에요. 앞트임을 해서 눈이 커 보이게 만들 수가 있고, 그리고 눈이 커 보이게 하는 라인을 앞트임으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절개, 눈매 교정, 앞트임, 이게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수술이신 것 같고, 더하면 뒤트임, 밑트임을 할지 말지는 추가적으로 상담을 해서 선택을 하시는 거죠. 근데 나는 꼬막눈이라고 생각하는데 절개는 부담스러우니까 비절개를 선택할래. 이때는 절개를 선택함으로써 이제 얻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을 포기를 하고 나는 티가 안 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수술을 진행을 해서, 만약에 이게 수술이 부족하다고 하면 그때 추가적으로 절개를 하든지 다른 수술을 같이 진행을 하면 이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건 결국 선택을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에 좀 부담이 되시더라도 좀 더 목표에 맞는 수술을 선택을 하시면 두 번 하실 일이 없는 거죠.
처음에 잘 해야겠네요.
네, 그렇죠. 처음에 잘해야죠. <laughs> 꼬막눈이라고 얘기를 하신 분들 중에 나는 눈지방만 제거를 할래요, 비절개로 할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여드름 짜듯이 짜내면 이제 지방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지방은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피부랑 근육이 두꺼운데 지방은 사실 생각보다 뒤쪽에 있어요. 제일 처음에 우리가 보이는 부분은 피부고, 피부 뒤쪽에 근육이 있고 근육 뒤에 이제 지방이 있기 때문에 저 깊숙이 있는 지방을 끄집어냈을 때 이 볼륨이 줄어드는 효과가 아무래도 떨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가끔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오른쪽만 제가 지방을 없애고 왼쪽을 수술할 때 깜빡하고 안 했다, 그렇게 해도 어느 쪽을 뺐는지 잘 모르실 정도로 아마 지방만 제거해서는 별로 차이가 없을 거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도 나는 비절개로 할래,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비절개로 진행을 하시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근데 뭔가 좀 드라마틱하게 눈이 커지거나 막 그러진 않겠네요.
아무래도 절개와 비교를 하게 되면 비절개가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절개 수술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하면 비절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안 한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의 절개 효과를 비절개로 낼 수는 없다는 거죠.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나는 꼬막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쌍액 쌍태를 이용해서 쌍꺼풀 라인만 잡아봐도 내가 볼 때는 충분히 커 보인다. 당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 비절개를 선택을 하셔도 괜찮아요. 그 이상의 효과를 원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는 개별적으로 상담을 해서, 제가 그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일반적인 얘기고, 나는 예를 들어서 수술한 티가 나면 안 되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당연히 비절개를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죠. 이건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을 해서 결정을 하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 꼬막눈이나 눈지방이 많다고 하는 분들의 수술에 대해서는 절개를 권하는 경우가 많고, 절개가 힘드시면 비절개를 할지 말지는 상담을 통해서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목표를 처음에 설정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과정입니다. 눈을 커 보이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목표다, 이런 경우는 모든 계획이 거기에 맞춰서 진행이 되는 거고, 그게 아니고 나는 쌍꺼풀 라인만 살짝 있으면 좋겠다, 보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거기에 맞춰서 계획이 진행되는 거고, 유튜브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일반적인 원칙이고 개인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전문의와의 상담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